탱탱 생새우로 멘보샤 만들어 먹어요. 생새우를 씻어주고 머리 자르고 껍질 벗겨내 머리와 살로 나누어줍니다. 머리는 버터구이로 해먹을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생새우살을 칼로 다져주세요. 나의 모든 스트레스를 날려버린다 생각하고 마구 두들겨 다져줍니다. 대파머리 부분도 쫑쫑쫑 다져주세요. 이 대파 멘보샤 재료의 최고의 감초랍니다. 다진 새우에 다진 대파와 나머지 아래의 재료 넣어서 잘 반죽을 해주세요. 반죽해주는 손맛이 아주 중요하니 정성스레 잘 치대주도록 합니다. 식빵 테두리 잘라내고 사 등분해주고 잘 치댄 반죽을 식빵 위에 두툼하게 올려주세요. 한쪽 면 식빵을 덮어주고 기름을 앞뒤로 골고루 발라줍니다. 백육십 도로 에어프라이기에 십 분간 구워주세요. 뒤집어서 다시 팔 분 구워주세요. 소스 만들어 완성된 멘보샤와 곁들여내면 완성.